네, 펩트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안 그래도 펩트론이 어제 제가 눌림타점 이렇게 잡아놓은 자리 있죠? 이 자리에 와서 반등을 하길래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좀 하다가 어제 영상 안 만들었죠? 영상 안 찍었던 이유는 우리가 매수 진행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냐? 어제 주가가 나올 때 만약에 얘가 앞전에 있는 애를 만약에 매집을 해주고 이렇게 윗꼬리를 남겼다라고 하면 제가 종가에 매수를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어제는 거래대금 들어온 것도 많이 들어온 거예요. 1,000억 이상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하락하는 주가를 뭐예요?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자리거든요. 그럼 정확하게 해서 얘가 우리가 분봉상으로 조금 이따 살펴볼 건데 보면 여기서 박스를 치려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지금 매수하는 것보다 주가 반등하거나 새롭게 실질적으로 이 그러니까 펩트론을 매집하려는 기관이든 외국인의 매수세가 확인이 돼야지만 저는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제 보면 외국인도 매수했고 기관도 매수해서 이거 매수하기 너무 좋은데 라고 해서 딱 봤더니 제가 가장 신뢰하는 기관은 뭐예요? 연기금이에요. 펀드도 신뢰하지만 연기금을 더 신뢰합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윗꼬리 길게 치고 눌러주면 매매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패턴대로 장이 끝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오늘 여러분들 연기금 제 숙제가 끝났습니다. 연기금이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외국인 얼마 안 팔았죠. 어제 매수 들어온 거에 비하면 얼마 안 팔았습니다. 기관 좀 팔았네. 근데 오늘 누가 들어왔어요? 사모펀드, 연기금, 은행. 제가 제일 신뢰하는 세 가지 기관이 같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해서 오늘 매수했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매수 타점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을 거냐? 일단 첫째로 거래대금 나온 거 보이나요? 거래. 요 거래대금 주가 보시면 이렇게 쭉 가다가 뻥 하고 이렇게 나왔죠. 요 거래가 뻥 하고 나왔죠. 주가 쭉 보니까 뭐예요? 얘 윗꼬리 양봉 나왔죠. 이거 뭐예요? 매집봉이에요. 뭐라고요? 매집봉. 그러면 얘 여기서 뭐예요? 주가 요 라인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펩트론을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펩트론은 이렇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그냥 코인이라고 <laughs> 생각하세요. 얘는 진짜 내가 볼 때 그냥 코인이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냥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자기 맘대로입니다. 그래서 얘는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급등할 때 따라붙으면 수익 주는 거고요. 급락할 때는 빨리 던져야 돼요. 그래서 얘는 저는 얘를 길게 갖고 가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만 좀 짧게 짧게 끊어가는 게 좋겠다라는 관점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자리의 타점에 주가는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내가 언제든지 매수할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할 건데 아직까지 추세를 봤더니 추세는 뭐예요? 하락하는 추세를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하락하는 추세를 끊어내지 못한 자리예요. 이렇게 주가 쭉 보시면 아직까지도 음봉이에요. 하락하는 자리를 끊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분봉상에서 내가 타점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 어디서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유리해 보이시나요? 자, 제가 퀴즈는 아니고 보여드릴게요. 자, 보니까 주가가 1분봉입니다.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주가는 또 이렇게 하락을 해요. 이런 식으로 주가를 쭉 하락을 하는데 보니까 뭔가 신기하지 않나요? 얘를 고점을 만들고 얘를 넘어주지 못하는, 자, 선을 하나씩 그어볼게요. 자, 뭐예요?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져요. 낮아지는 거 보이죠? 그럼 이걸 싹 다 지우고 여기서부터만 보면 되겠죠. 고점이 이렇게 낮아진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잠깐만, 그럼 바닥에서 이렇게 급락하던 추세는 끝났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에서 이 추세를 돌파해 준다면 주가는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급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추세를 돌파해 준 자리는 항상 급등이 나옵니다. 아, 추세 돌파할 때 거래대금 없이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애들도 있죠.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자리에서 뭐예요? 추세를 뭐예요? 윗꼬리를 위에 주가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쭉쭉 찔러주면서 추세를 돌파해 주잖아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제가 보는 거는 뭐냐면 눌림 타점을 잡을 때 언제 잡을 거냐? 분봉상에서는 돌파할 때 잡을 겁니다. 분봉상에서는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하락하는 추세는 저는 잡지 않아요. 일봉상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하락하는 자세를 잡지 않아요. 저는 양봉에 매수합니다. 일봉상 양봉이라고 하면 분봉상 뭐예요? 돌파가 나온 자리겠죠. 그러면 이 돌파를 끊어내고 돌파가 나오면 전일 고점 요 라인이 나올 거예요. 대략 30만원 구간까지 있네요. 그러면 여기 돌파가 나올 때 30만원 구간, 30만원 구간도 있고 앞전에는 구간도 있죠. 그럼 요 구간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충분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얘가 여기를 돌파해주고 눌러준다. 그리고 다시 한번 돌파해준다. 그럼 여기서 매수 진행하면 돼요. 내가 조금 비싼 가격에 살지 모르겠지만 28만원에서 30만원 사이에 있는 이 구간에 주가 돌파 나와서 여기서 파동 만들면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무슨 얘기냐? 주가는 하락하고 박스를 만듭니다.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요. 예를 들면 박스를 만들었죠. 얘가 돌파가 나왔어요. 그러면 앞전에 매물대 있잖아요. 얘네가 가만히 둘까요? 당연히 매물대 매도 물량 나오면서 주가 눌리겠죠. 그죠? 눌렸는데 얘가 다시 한번 고개를 빼짝 든다는 건 뭐예요? 세력의 의지는 뭐죠? 내가 다시 상승할 거라는 강력한 의지죠. 그럼 앞전에 고점을 넘어가겠죠. 그러나 또 매물대가 있어서 맞고 빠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얘 뭐예요? 이 자리에서 돌파 때 매수하거나 맞고 빠지는 걸 계산해가지고 눌릴 때 들어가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잡아보는 매수 타점은 뭐다? 추세를 돌파해주는 자리에서부터 보는 요 구간이, 이 구간이 제가 눌림 타점으로 잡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여러분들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여기 양봉이 만들어지는 과정, 양봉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저는 매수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펩트론은 제가 매수할 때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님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펩트론 매수할 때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펩트론 저 지금 매수합니다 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주가 반등할 때 저는 요 윗꼬리 양봉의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주가는 37만 5천원까지 주가 37만 5천원 까지는 아니구나. 37만원까지, 37만원이네요. 37만원까지 주가 상승할 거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근데 보통 펩트론 앞전에 윗꼬리 양봉이 있으면 그거를 돌파해주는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1차 목표가 37만원 갈 거다. 당연히 앞전에 있는 이 윗꼬리 음봉을 터치해주고 눌러주는 척 하다가 다시 갈 겁니다. 요거 속지 마세요. 속더라도 뭐 하루 이틀 있다가 갈 거예요. 당일날 가면 더 좋지만. 그래서 요 자리를 저는 먹으러 갈 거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하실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010-3953-8354 번호 남겨놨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네, 저 구독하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주셨다고 구독이라고 네, 두 글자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펩트론 제가 매수할 때 지금 저 매수합니다 라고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요. 주가 반등할 때도 제가 익절 구간에서 저 펩트론 익절 대응합니다 라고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제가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무료로 공유해 드린 이유는 딱 하나예요. 바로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께 타점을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벌써 구독자가 2만 명을 넘어섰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저를 보증해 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해서 제가 뭘 하냐, 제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 눌림 타점 검색기, 여긴 잘 안 나오네. 눌림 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주가가 뭐예요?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고 주가 쭉 반등하죠. 단기적으로도 뭐 장기적으로도 주가 반등하죠. 그럼 또 여기서도 아까 또 하나 있었는데 여기서도 주가가 눌러준 자리에서 매수 나오니까 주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기 때문에 누구나 매수해도 부담 없는 자리입니다. 왜? 하락하는 자리니까. 그래서 요 눌림 타점 검색기 제가 쓰고 있는 건데요. 요 눌림 타점 검색기 제가 지금 무료 이벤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다, 눌림 타점 필요하신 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으로다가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설정하는 거 보셨으면 그대로 설정하셔서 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제가 이벤트 지금 현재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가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아요. 이거 무료라고 해서 싸구려가 아니라 이거 430만원짜리 제가 진짜 몇 년을 거쳐서 몇 개월을 거쳐서 몇 년은 아니지만 몇 년의 저의 노하우가 들어가 있고 몇 개월을 걸쳐서 정말 완성한 눌림타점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무료일 때 한번 써보시고 나랑 잘 맞으면 계속 쓰시면 되겠죠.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이벤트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매수하셔서 매수를 지금 여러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미루지 마시고요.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요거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수익률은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하는데 종가 베팅용으로 쓰거든요. SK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10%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20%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데서 신호가 나와요. 반등할 때 또 30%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요? 70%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40% 나오고 여기서도 뭐 70% 나오고 얘도 200% 나오고 얘도 60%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20, 30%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0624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10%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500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10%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6%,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4%, 자, 3일 만에 10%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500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3일 만에 하루 이틀 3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10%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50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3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450만 원이라는 수익이 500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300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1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3,600만 원. 즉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5%로 잡냐, 10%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20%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마음껏 한번 매매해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3-8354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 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펩트론 돌아서 볼게요. 펩트론 전체적인 큰 그림으로 보면 지금 주가 어떻게 되고 있냐? 위에서 이렇게 박스 치면서 횡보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큰 그림으로 보시자고요. 큰 그림으로 이렇게 쭉 봤을 때 뭐예요? 주가. 이런 박스권 내에서 뭐가 되나요? 당연히 저점 라인이 됩니다. 박스, 주가가 박스점의 저점이다라고 하면 누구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죠? 싸잖아요. 싼데 이 가격도 무섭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오히려 공격적으로 분할 매수가 가능한 자리예요. 근데 바닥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신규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여긴 뭐예요? 우와, 박스를 쳐봐도 내가 싼 가격에 매수하는 거네. 그럼 또 한 번 여기서 박스를 친다라고 했을 때 주가 중심가에서 매수한다고 하면 1차 매수하고 15만 원에 2차 매수한다라고 하면 주가는 횡보하다가 반등할 때 나는 수익으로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 됩니다. 너무나도 간단한 이치죠. 근데 이 이치를 여러분들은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이순신 <laughs> 장군님이 하신 말이 있죠. 두려움을 극복하면 이길 수 있다. 근데 저도 주식에서 그런 것 같아요. 항상 내가 쭈삣쭈삣 하다가 결과는 뭐예요? 반등할 때 따라 들어가서 물려버립니다. 근데 눌러줄 땐 또 하기가 싫어. 왜? 언제 갈지 모르거든. 근데 언제 갈지 모르는 게 어떻게 보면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거거든요. 왜? 다들 그렇게 생각하니까. 다들 똑같이 생각하는 데서 똑같이 하면 세력한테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남들이 안 하고 남들보다 두세 발자국 먼저 매수한다? 그러면 당연히 더 싼 가격에 더 좋은 가격에 매수해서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겠죠. 내가 매수 단가, 눌림 타점 단가가 좋으면 여러분들 주가 오히려 위에서 사신 분들보다 버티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더 비싸게 팔 수 있어요. 남들은 위에서 사가지고 5% 수익 봤다고 와 좋아하는데 나는 이미 얘네가 5% 수익 봤다고 했을 때 10% 이상 수익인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 눌러도 버틸 수가 있거든요. 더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단타하실 거 아니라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얘기했다시피 파동이 하나, 두 개 나왔고 아직 한 파동 남았기 때문에 파동 하나, 둘, 그리고 눌러주고 이 자리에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세 번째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으로 봐도 파동 하나, 파동 두 개 나왔고 지금 수급으로만 봐도 연기금 사모펀드 연속성 있게 매수를 진행하는 애들이거든요. 그 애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서 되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그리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혹시 다이어트 주사 맞아보신 적 있나요? 제 주변에 지금 꽤 많아요. 근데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앞으로 미래성, 그 다음에 시장의 테마성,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저는 펩트론은 2026년도도 얘는 2024년도 계속 갖고 갔지만 2026년도도 계속해서 갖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되기 때문에 펩트론은 여러분들 눌림 타점이 왔을 때 매수하시는 게 훨씬 유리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눌러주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타점 올 때 매수 가능하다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반등할 때 또한 제 관점에서 전고 라인까지 매집봉 떴던 라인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매집봉 라인에서 매도하자라고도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 제 실력을 좀 믿고 같이 해주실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010-3953-8354 네, 번호 남겨놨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저를 구독하셨다고 네, 두 글자 구독자가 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펩트론 관련 뉴스 소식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고요. 펩트론 땡땡땡 이슈로 인해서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소식에 인해서 주가 급등할 경우에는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눌림 타점 제가 매수 가능한 자리 왔을 때 지금 매수 가능하다 문자 보내드릴게요. 지금 저는 뭐예요? 이 자리에서 돌파 타점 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반등할 때도 우리가 목표가 잡아놨기 때문에 그때까지 여러분들 계속 매수 진행해서 우리가 수익 보는 매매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 신호검색기 지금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지금 신청하신 분들은 모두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신호라고 미루지 마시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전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